예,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 공동집행위원장 이창호입니다. 에, 저희가 오늘 들고 온 피켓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최저임금 삼십 퍼센트 인상입니다. 작년에 거통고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들이 삼십 퍼센트 빼앗긴 임금 인상을 원상회복을 요구하면서 투쟁을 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인상, 굉장히 대중들에게 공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얼마 전 경제부총리는 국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스비 삼십팔 퍼센트 소폭 인상됐다. 아, 그렇다면 올해 우리 최저임금 소폭 삼십 퍼센트 인상합시다. 그래봐야 가구당 생계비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물가 폭등, 금리 폭등, 이 상황에서 우리 저임금 노동자들이 최소한 살 수 있도록 최저임금 삼십 퍼센트 인상, 노동자 총파업으로 쟁취합시다. 건설노조 탄압, 우리 노동자들이 함께 박살내야 합니다. 건설노조는 건설 현장에 만연한 불법 하도급 이 구조 어, 깨트리기 위해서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떨어져 죽고 불에 타 죽고 폭발해서 죽고 끼어 죽고 이런 노동자들이 죽어나가는 현장을 바꾸기 위해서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의 노동 기본권을 쟁취하기 위해서 싸워왔습니다. 그런 건설 노동자들을 건폭이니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비난하는 이 정부, 어, 노동자들이 총파업으로 윤석열 정부에 맞서서 함께 싸우고 건설 노조를 지켜냅시다. 투쟁! 얼마 전에 국회 환노위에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오랫동안 진짜 사용자가 책임을 지라고 요구해왔고 모든 손배 가압류를 금지해야 된다 요구 싸워왔습니다. 그런데 환노위에서 통과된 노조법 개정안은 우리의 요구와 전혀 맞지 않는 개정안입니다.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들이 노동자로서 인정받고 사용자와 교섭하고 투쟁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야 하고 모든 간접고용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진짜 사장 원청을 상대로 싸울 수 있도록 권리가 보장돼야 합니다. 이것은 조직된 노동자들의 요구뿐만 아니라 아직 조직되지 못한 미조직 노동자들이 자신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단결하고 싸울 권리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노동자들을 고통 속으로 밀어넣었던 이 손배 가압류를 근본적으로 금지시킬 수 있도록 노조법 개정안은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져야 합니다. 국회 환노위를 통과한 개정안을 통과시키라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노동자들의 모든 노동 기본권을 쟁취하기 위해서 모든 손배 가압류를 금지시키기 위해서 온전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 투쟁을 노동자 총파업으로 쟁취해냅시다. 윤석열 정부가 육십구 시간 노동시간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노동부 장관은 육십구 시간도 극단적인 사례라면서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말을 하려면 바로 해야 합니다. 그야말로 극단적인 사례로 따지면 주당 팔십 시간까지 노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이미 장시간 노동으로 전 세계적으로 노동시간이 길기로 유명합니다. 지금도 장시간 일하다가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육십구 시간, 팔십 시간을 일하라고 하면 얼마나 더 많은 노동자들이 죽어나가야 하겠습니까? 윤석열 정부는 소위 엠지 노조를 호출하면서 육십구 시간 노동시간 개편안을 정당화하려 했습니다만 아, 헛발질을 했죠. 엠지세대 노조들조차도 장시간 노동을 부추기는 개편안을 반대했습니다. 예, 윤석열 정부의 노동개혁을 막아내고 모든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세상 함께 만듭시다. 투쟁!